가치TV 대표 전문가 동문일침 황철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2021년 2월 17일입니다. 9시 03분 지나고 있고요. 해외장부터 우리 장까지 현재 장 위치 흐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다우존스 한번 볼까요? 다우존스는 강보합으로 끝났죠. 일봉입니다. 일봉. 일봉부터 쭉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일봉이죠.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그림이 여전히 변화를 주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여길 보시면 지지하장 이렇게 하나가 형성돼 있고요. 어떻게 보면 되게 평범하게 보는 거지만 이런 부분들을 놓치면 흐름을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늘 제가 이걸 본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데는 아직 이렇게 살아있는 거죠. 흐름이. 큰 변화를 주질 않아요. 그죠? 계속해서 다우존스도 우상향으로 무리 없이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한번 볼게요. 나스닥도 한번 볼까요? 나스닥도 보게 되면은 우상향 여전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죠? 대신 여기 지금 올라오는 이 자리에서 무엇인가 좀 걸쳐 있는데 위쪽으로 조금 넘어가려고 애를 쓰고 있죠. 이렇게. 근데 어제 보면 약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이렇게 뭐 그 자리가 그 자리죠. 뭐 큰 변화 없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지하장 형성하고 갔던 자리가 보이죠. 그래서 얘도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늘 제가 이걸 보는 이유가 흐름 속에서 우리는 변화를 주는지 안 주는지 그거 민감하게 반응하게 보다 보면 큰 대세를 읽어내면서 흐름을 타면 되겠죠. 그죠? 여기가 지지하장이 형성돼 있고 이렇게. 역시 얘도 우상향으로 그냥 가는 그림에 이렇게 무리는 없죠. 우상향으로. S&P 역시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 한번 볼게요. 반도체 지수 강보합으로 약간 끝났는데 전체적인 흐름이 얘는 되게 강하죠. 틀고 한 번 더 틀을 정도로 되게 강하게 나가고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 흐름에서 보시면은 한 단계 높이면서 이렇게 더 강하게 머리를 들고 있죠. 그리고 우상향으로 가는 데는 얘도 현격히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케이 볼게요. 일본 지수를 보게 되면 일본 지수는 최근에 머리를 더 세게 들고 있죠. 이렇게 머리를 더 세게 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흐름상으로 보게 되면은 한 번 더 머리를 드는 모습으로 굉장히 강합니다. 이렇게 현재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일본 지수는 니케이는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상향 틀은 지점에서 더 세게 나간다는 거죠. 더 강화가 되고 있죠. 그 다음에 대만 가권지수 한번 볼게요. 대만 지수도 우상향으로 별 큰 변화 없이 그냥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무리 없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간 모양새를 볼 때는 이렇게 여기를 치고 나간 자리가 하나가 보이죠. 이렇게 치고 나간 자리를. 흐름상은 굉장히 강한 흐름으로 보입니다. 얘도. 그 다음에 독일 지수 한번 볼게요. 독일. 상대적으로 유럽 지수는 뭐 올라가긴 하는데 굉장히 강한 모습은 아닙니다. 약간 처지는 모습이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도 저항대를 넘어서서 우상향으로 틀어서, 그죠? 조금 안착해 나가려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약보합으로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해종합지수를 보게 되면 얘도 우상향으로 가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대로 흘러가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지하장을 이렇게 넘어가는 자리가 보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얘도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인다. 자, 그 다음에 항생지수 볼게요. 항생지수 보게 되면 상대적으로는 덜 올라온 면이 있었죠. 이렇게 덜 올라온 면이 있었지만 트는 모습이 점점 강화시키고 있죠. 이렇게 우상향으로. 그죠? 그래서 홍콩 항생지수도 우상향으로 이렇게 틀은 모습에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으로 더 강하게 틀어보려고 그랬었죠. 그 다음에 최근에 여기를 지금 통과하고 있죠. 이 지지하저항대를 이렇게 통과하고 있죠. 그래서 저항이었던 부분을 이제 뚫어놓고, 그죠? 뚫어놓고 눌림을 준 형태에서 지금 튕겨나가려고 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흐름상 굉장히 강하게 얘도 머리를 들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쭉 보니까 해외 증시는 늘 얘기하지만 지금 변함없이 우상향으로 부지런히 가고 있어요. 가던 길을. 그래서 흐트름 없이 그냥 위로 좀 계속 가고 있고요. 자, 그걸 흐름을 이제 여기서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볼게요. 오늘은 약보합으로 좀 지금 움직이고 있죠. 어제 대비 0.8%니까 뭐 거의 뭐 그 자리라고 봐야 되겠죠. 일봉상 우리나라 장의 흐름은 여전히 지난 3월에 코로나 때 이때 모든 종목이 다 빠졌을 때, 그죠? 종합주가지 당연히 가장 저점을 찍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현재 흘러가요. 변함이 없죠, 이렇게. 그리고 우리나라 장도 이렇게 한 번 더 강하게 틀었죠, 이렇게 이쪽으로다가. 그래서 우리나라 장도 흐름상을 보게 되면 이 자리를 넘어감으로 해서 여기를 이 자리를 넘어감으로 해서 이 저항대를 넘기면서 여기서부터 올리면서, 그죠? 올리면서 이 저항대를 3, 4, 5, 6, 7, 8, 9로 이어지는 이 자리를 넘기면서 보다시피 올려놓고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예. 그래서 오늘은 약간, 여기서 보시면 약보합으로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오늘 일봉인데 이렇게. 어쨌든 우리나라 장도 현재 이 흐름은 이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 지수 때문에 큰 흐름 자체는 훼손된 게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맨날 황 대표가 하루라도 빠지지 않고 이걸 계속해서 보는 이유들이 다 이런 것도 있죠. 흐름 속에서 시장이 계속 흘러가는 그림이 만약에 변화를 준다 그러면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민감하게 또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장이 현재는 현재 괜찮다. 이제 근데 오늘 이제 보시면은 왼쪽 위에 제 여기 사진 나가는 왼쪽 위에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삼성전자거든요. 약 1% 빠진 삼성전자가 83,900원으로 좀 흔들 흐르고 있거든요. 오늘은 약간 약보합으로 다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데는 뭐 지장이 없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 한번 봐볼까요? 예, 지금 제가 요거 표시한 거는 지금 띄워오는 거는 뭐 여러 가지 그 뭐냐면 업종 지수를 쭉 올려놓은 거거든요. 이거는 월봉으로 가볼게요. 흐름상 우리나라 장. 자, 우리나라 장 월봉을 쭉 한번 보게 되면 이 자리 1988년, 89년, 그러니까 근 한 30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최근의 흐름까지 이렇게 이어보면 여기가 강한 저항대를 형성하고 있었는데 작년부터 여기를 넘어가고 있죠. 이렇게 5번대에서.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 장은 지금 굉장히 강한 거예요. 흐름 자체가. 이 5번대를 넘어가면서 흐름이 어떻게 굉장히 강화되죠. 이렇게. 만약에 밀린다 하면 이 부분까지 밀릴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지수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도 밀릴 수가 있겠죠. 얼마냐면 그게 한 2700 정도 될 거예요. 여기가. 이 선이. 그러니까 뭐 지금 3134니까 2700이면 한 450포인트 정도는 이 간격을 두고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종합주가지수가 한 10%가 좀 넘는 범위 내에서 이거는 우상으로 틀어놓고 뭐 눌림이 온다 하더라도, 그죠? 이렇게 튕겨나가면 우상향으로 가는 흐름에는 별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난 1997년, 98년 IMF 때 이때 저점을 찍고 형성되면서 우상으로 갔던 이 자리를 연결시키게 되면은 뭔가 우리나라 장은 이 안에서 흐름상 6, 7, 그다음에 8, 9로 이어지는 여기가 이제 그 작년에 우리 코로나 때 저점을 찍었던 그 자리잖아요. 거기를 형성하고 가는데 그 자리도 가만히 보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코로나 저점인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어떤 일이 있었든 간에 뭐 그걸 떠나서 이런 규칙성이 보인다는 것은 참 이게 우연이라고 말하기에는 참 재밌다는 거죠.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그렇죠. 이런 부분이 우리나라 장은 규칙성에서 지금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이 채널 속에서 그렇죠? 이 채널 속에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채널 속에서 끊임없이 과거 30년간 데이터를 벗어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최근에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 자리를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우측으로, 그렇죠? 이 지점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그만큼 알게 모르게 차트가 제시해놓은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장을 분석하는 데서는 의미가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차트를 가지고 우리가 현재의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점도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증 황철중이었습니다. 흐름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질 거예요, 아마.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참고사항으로 한번 보세요.